안녕하세요. 김종갑의 경제부동산입니다. 더 좋은 방송을 하도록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부탁드립니다. 카카오뱅크 터졌다. 신한은행 농협 난리났다. 카카오그룹이 경영진의 주가 조종 혐의와 실적 악화로 최대 위기를 맞고 있는 가운데 카카오뱅크도 은행권의 뜨거운 감자가 되고 있습니다. 이미 주가가 고점 대비 80% 정도 폭락한 상황에서 악재가 잠잠해질 가능성이 적습니다. 또한 신한은행과 농협이 난리가 난 상황입니다. 이번 경제 제반 사태는 1997년 IMF 외환위기를 수십 배 능가한다는 충격적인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또한 역사상 아파트 최대 매물이 쏟아지는데 거래량은 줄어드는 심각한 상황입니다. 유료 상담은 010-2626-6276, 제가 직접 매수 타이밍과 입지를 추천해드립니다. 상담은 빠를수록 좋습니다. 카카오뱅크 터졌다. 신한은행 농협 난리났다. 자, 카카오뱅크 지금 검찰이 보는 시선이 아주 뜨겁네요. 카카오 최대 위기. 일단 카카오 발목 잡는 것은 경영진 리스크. 자, 김범수를 비롯한 대표를 비롯한 아무튼 경영진 리스크가 가장 커요. 창사 이래 최대 위기. 지금 뉴스에 도배질하고 있죠. 카카오 최대 위기, 경영인 리스크의 최대 위기. 자, 비상경영으로 위기 탈피하겠다. 자, 그럼 어떤 위기냐? SM엔터. 자, 인수 관련해서 시세를 조종한 의혹이 점점 현실화되고 있습니다. 책임 경영 의식이 실종됐어요. 그러니까 서로 책임자가 없이 낙하산들도 있고 막 뭐라 그럴까, 끝까지 회사를 살리겠다라는 의식도 없어요. 향후 사업 추진에 빨간불이다. 자, 김범수 창업자 사법 리스크 고조, 검찰의 송치. 이제 아직은 본격적으로 지금 이쪽으로 가고 있죠. 최대 위기, 최고 16만 원이었던 게, 카카오가 16만 원이었던 게 현재 35,100원, 80% 가까이 폭락을 했습니다. 카카오가 있고 그 산하에 카카오뱅크가 또 따로 있어요. 주식도 따로따로고. 자, 계열사 IPO, 신사업이 모두 올스톱 됐어요. 창사 이래 최대 위기를 맞은 거죠. 자, 론스타 주가 조작 들어보셨죠? 그거하고 비슷한데 문제는 검찰이 이거보다 더 확실한 물증이 있다는 게 문제입니다. 더 심각하다. 더 확실하다. 자, 카카오, SM 둘 다 잃을 수도 있어요. 카카오 그룹이. 자, 비상경영 위기 탈피. 자, 그룹의 컨트롤 타격격인 자, CA 협의체 쇄신 방안을 지금 마련 중이죠. 계속 빠른 성장 규모에 비해서 통제 시스템이나 여러 가지 제도가 취약합니다. 그래서 그걸 개편하겠다. 실적 반등 열쇠, 이거에 좀 기대를 하고 있죠.
실적도 지금 좋지 않는데 의료, 법률 등 vertical AI를 구축한 거, 여기에 지금 기대를 걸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카카오뱅크 실적 악화 플러스 사법 리스크, 상장 폐기 위기까지 지금 놓여 있다고 하는데 어느 정도 수준일까요? 카카오 법인도 검찰 기소, 카카오뱅크 최대 위기를 맞았다. 실적 악화, 5분기 연속 실적 둔화에 사법 리스크까지, 영업이익이 1316억 원, 마이너스 12.5%나 떨어졌고요. 특히 카카오 게임 있죠. 이것이 급감한 영향도 큽니다. 카카오뱅크 주가는 9만원에서 18,590, 80% 가까이 폭락을 해버렸어요. 아까 카카오하고 카카오뱅크 둘 다 80% 추락이네요. 자, 진행 과정 보면 원래 이 카카오가요, 삼성전자에 이어서 투자 2위, 무려 206만 명의 국민주였어요. 투자자들이 206만 명이나 된다고요. 그런데 얼마나 지금 속이 짠하겠어요. 그 배신한 거죠, 완전히 국민들. 카카오 시세 조종 혐의, 카카오뱅크도 엄청난 손실이 지금 예견이 됩니다. 만약에 이제 카카오를 처벌할 경우 카카오뱅크는 팔아야 하는 그러한 상황에 놓이게 돼요. 상폐 위기, 지금 이것도 나오고 있습니다. 뉴스에서. 경영진 사법 리스크, 실적 악화, 이게 겹쳐지다 보니까 상폐 위기에 맞았고요. 다만 이제 고금리 지금 현재 좀 장기화되고 있는데 이게 좀 잠잠해지면 조금 숨통이 트일 수도 있어요. 아무튼 설상가상으로 고금리가 장기화되고 투자 심리가 당분간 회복이 안 된다는 데 더 큰 문제가 있어요. 자, 증권사 카카오와 카카오뱅크 둘 다 하향 전망. 다만 상장 폐지는 없을 듯, 이렇게 지금 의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5대 은행 횡포, 금융부실 확산. 5대 은행이요, 지금처럼 계속 물론 이제 당국의 압박도 있고 제재도 있고 여러 가지 있겠지만 금리를 올리게 되면은요, 그것도 자기들의 실속을 따지려고 자꾸 올리게 되면 기업 도산, 소상공인 도산, 파산, 그 다음에 개인 파산 이렇게 이어지면요, 그냥 은행은 같이 붕괴돼 버리는 거예요. 같이 자기들이 자기들을 무너뜨리는 짓거리를 하는 거야. 5대 은행 정도 되면 모범을 보여야지. 자, 5대 은행 가계대출 2.4조 늘자. 물론 개인들도 문제가 있습니다. 계속 지금 2.4조 늘자. 신한은행도 또 금리를 올렸어요.
5대 은행의 횡포, 위기적으로 어떻게 확산되는지 볼까요? 5대 은행 금리, 신한, KB, 하나, 우리, 자, 여기에 농협까지. 은행 혼합형 고정이 6.8, 상단이 6.8이고요. 자, 이 5대 은행의 변동금리, 이거는 상단이 7.2예요. 정말 너무 높지 않나요? 신용대출 상단이 7.5나 되고요. 전세대출도 6.80이나 됩니다. 지금 우리나라 기준금리는 계속 유지시켰는데 그 기준금리는 전혀 따라가지 않고 미국의 금리만 따라가는 거죠. 자, 가계대출 급증. 10월 가계대출 2.5조가 또 늘어났어요. 천문학적으로. GDP 대비 가계부채가 IMF 때보다 더 높습니다. GDP 대비이기 때문에 단순히 금액이 높은 게 아니라 GDP 대비 높아요. 그러면 얼마나 위험한지 알겠죠? 다중채무자, 소상공인, 영끌 매입, 이런 취약계층이 많다는 게 문제예요. 당국은 계속 거듭 경고하고 있습니다. 1금융권 연 최대 적금, 세상에 1금융권이 13.60%를 출시했어요. 적금을. 뭐 이렇게 할 수도 있죠. 뭐 할 수가 있습니까? 13%는 이렇게 해놓고 자기들은 지들은 더 받겠다는 거 아니에요. 대출금리를. 아주 도둑심보 아닙니까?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5대 은행도 10%가 넘었어요. 상품이 나왔다 이 말이에요. 이건 지방은행이고요. 고금리, 예적금, 대출금리 인상을 야기시켜서 부실화를 만든다고요. 그러니 당국이 계속 경고하고 있는 거죠. 금융감독원은 은행 이율 경쟁 강력하게 경고하고 났습니다. 경고할 게 아니라 아예 철퇴를 때려버려야죠. 외환위기, 자, 몇십 배 위기가 지금 도래하고 있다. 가계부채발 위기 시에 만약에 가계부채발 위기가 터진다. 1997년 외환위기에 몇십 배. 우리 국가에 사활이 걸린 거죠. 가계부채 취약성, 이걸 빨리 개선하고, 변동금리, 그리고 DSR 이런 것들에 대해서 계속 논의를 하겠다. 논의만 할 게 아니라 어떤 실질적인 결과를 창출해야겠죠. 스트레스 DSR을 도입하고, 자, covered bond 이걸 활용을 제고하겠다. 이제 집값 동향. 지금 최근에 불어닥친 동향 보면 전체적으로 집값이 계속 올라갔었거든요. 뭐 뜨거운 정도는 아니고 훈훈했었는데 그 훈훈했던 열기가 점점 식어가고 이제 차갑게 변하지 않느냐. 집값 동향 볼까요? 먼저 수도권 매물이 25만 채. 아까도 얘기했잖아요. 사상 최대 매물이 지금 쌓이고 있다고. 서울은 7만 7천, 경기도는 14만, 인천은 3만 2천. 지금 경기도 인천은 인구 대비해서 너무 많아요. 지금 매물이.
매수 우위지수 급감. 숫자가 낮을수록 매수자가 유리한 거예요. 자, 36, 서울은 36에서 31로 뚝 떨어졌어요. 일주 만에. 전국 28에서 26. 이 떨어지는 속도가 지금 빠르죠. 지금 매수 우위 지수를 보면 서울이 전국보다 훨씬 뜨거움을 알 수 있어요. 그 다음에 미분양, 물량 감소. 근데 이거 하나는 좀 있습니다. 미분양은 좀 물량이 감소되고 있어요. 그런데 최근에 고분양가 하면서 수도권이 다시 늘어날 태세를 보이고 있죠. 자, 서울 37%나 무려 감소했고 전국도 6개월 연속 감소 추세입니다. 그렇지만 주간 시세는 역시 상승폭을 키워나가지를 못하고 축소되고 있어요. 서울이 주간 시세 0.09% 올랐다가 이번 주에 0.07 줄어들고 있죠. 거래량도 급감합니다. 8월달 3,849, 9월은 3,354, 10월은 이제 11월 중하순 돼야 이제 완전히 나오잖아요. 11월 하순 돼야. 그런데 10월이 현재 1,000을 못 넘겼어요. 그러면 이 추세라면 대략 잘해야 3,000이고 아니면 2,000건대로 예상. 청약 경쟁률이 또 양극화되고 있습니다. 지금 분양가라든가 입지에 따라서 어디는 경쟁률이 치열하고 어디는 미분양이 나고 바로 이런 현상이 벌어지고 있어요. 여기 한번 보실래요? 자, 기업과 은행, 가계부실. 결국 앞에서도 저번에도 언급을 했지만 이게 총체적으로 부실이 생긴 거죠. 중소기업 파산 역대급, 어음부도액이 8년 만에 최고치. 하여튼 몇 년 만에 최고치, 안 좋은 뉴스가 자꾸 나오기 시작하면 이게 경제 위기의 징조가 될 수가 있어요. 기업하고 은행하고 가계 부실, 먼저 기업 부실, 그 다음에 은행 부실, 가계 부실 알까요? 기업 어음부도액이 3조 6,282억 원, 8년 최고치. 이자 보상 배율이요 7.35배, 여기서 5.1배로 크게 낮아졌어요. 이자 보상 배율이 높을수록 좋은 거예요. 좀비 기업이 무려 3,017곳, 3년 연속 이자도 못 내는 좀비 기업이 3,017곳인데 정말 엄청나지 않습니까? 물론 대기업, 중소기업이 다 포함되어 있죠. 은행 부실, 은행 연체율 39개월 만에 최고치, 거의 3년 넘게 최고치. PF 위기가 가장 컸어요. 이 은행권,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이 금융권, 농협, 수협, 신협, 새마을, 저축은 솔직히 말씀을 드리면 위태위태합니다. 위태위태해요. 뭐 불안조장이 아니에요. 실제로 위태위태하니까 여러분들 위태위태한 곳들이 이자 놀이를 하기 때문에 금리가 센 거예요. 적금, 예적금 이자가. 자, 그 다음에 가계부채 1870조로 사상 최대입니다. 이건 가처분까지 포함시킨 거예요. 그냥 가계부채는 상당히 더 높겠죠. 그다음 임대 보증금 보세요. 이거는 빠진 거예요, 지금. 보증금도 빚이에요. 자기 돈이라고 착각을 하고 투자하는 분들 많죠. 자, 빚 못 갚는 대출자 171만 명, 무려 8.7%가 빚을 못 갚는데요. 이게 보통 일입니까? 자, 100명에 8.7명이면 엄청난 숫자인데 점점 늘어나고 있어요. 세 곳 이상의 대출, 이 사람들을 다중 채무자라고 하는데 얼마인 줄 아세요? 448만 명이에요. 이거를 가족 단위로 따지게 되면 거의 1000만 명. 그러니까 5분의 1 가정이 지금 헤매고 있다는 거예요. 다중 채무자로. 경제불안 4대 요인. 이 쓰리고와 함께 28 전쟁입니다. 28 전쟁이 또다시 새로운 국면으로 접어들었죠. 이스라엘은 그렇게 미국이 어르고 달래고 했는데도 불구하고 2단계 전쟁을 선포했습니다. 결국 레드라인을 넘어섰어요. 자, 얼마만큼 공격이 거셀지는 모르겠지만 넘어섰습니다. 그러자 이란이 이스라엘에 본격 대응하겠다고 강력 경고. 위험하죠. 당연히 전쟁이 장기화될 수 있고 미국과 이스라엘 그리고 이란하고 아랍으로 또는 러시아라든가 중국이 또 들어갈 수도 있어요. 이란 아랍으로 확장될 위험성에 놓여 있어요. 자, 그리고 고금리, 고유가, 고달러는 당연히 28 전쟁으로 인해서 지속되지 않을까요? 자, 고금리, 미국 기준금리 추가 인상, 모기지 8%까지. 한국 금리 인상은 지금 미국을 따라서 지속하고 있어요. 기준금리만 정체지 나머지는 계속 올라가고 있죠. 지금이 제일 높아요. 미국 금리 플러스 물가. 자, 대출금리 4에서 무려 7% 상단이 이제 8%에 육박하네요. 미국 모기지하고 같아지고 있어요. 집값 부담. 영끌자들은 얼마나 힘들겠어요. 또 지금 매수하는 사람들도 부담이 심해요. 이렇다면 경제 위험, 경제 위기에 노출될 수가 있죠. 고유가, 배럴당 100돌파도 얼마든지 가능해요. 이게 80이냐 90이냐는 숫자 싸움이에요. 한번 휘청거렸다가는 지금 러시아, 사우디가 감산한 상황에서 전쟁이 어느 쪽이든 확산되게 되면 심각해지겠죠. 고유가, 고물가, 고금리 순으로 악화되는 거예요. 고달러 볼까요? 1달러에 1393원. 자, 이게 달러가 쉽게 사그라들지 않고 있어요. 지금 널뛰기 하고 있으면서 자꾸 불안한 상황이죠. 전고점 1450도 뛰어넘을 태세. 그리고 미국발 금융위기 1580대, IMF 때 2100 이걸 뛰어넘을 수도 있어요. 원인, 경제 불안, 한미 금리차, 전쟁. 물가와 금리가 안정되면 달러는 저절로 하락세를 탈 텐데. 자, 카카오. 지금 여기 보시면 5분기 연속 실적 둔화, 은행 살인적 대출금리. 일단 매출은 신나요. 엄청나게 늘어났어요. 1조 8천억에서 2조 2천억. 그만큼 이제 많이 사람들한테 알려지는 거죠, 갈수록. 그런데 순수이익이 이게 이거예요. 1500대에서 1400대. 이게 왜 문제냐면 이게 진짜 영업이익이 진짜 오리지널 영업이익이 아닌 거죠.
뭐 월급 주고 뭐 주고 하면 적자 났다는 뜻이에요. 은행 가계대출 평균금리. 자, 여기 보시면 평균금리가 4.90입니다. 9월달. 근데 지금은 10월을, 이제 11월을 바라보고 있잖아요. 더 올라갔어요. 5포인트대로 넘어갔죠? 자, 이제 시중은행 금리 추이를 봤더니 변동금리 지금 계속 올라가고 있는데 상단이 7.173, 하단도 올라가고 상단도 올라가네요. 혼합형 6.76, 신용대출도 6%, 6.6, 심지어는 8%까지 있어요. 5대 은행 가계대출 잔액추이 678.2, 이게 조조. 여기에서 쭉쭉쭉쭉 올라가네요. 684까지. 무려 저번 달 대비 이번 달 9월 말 대비 10월 달 현재 말도 지나지 않았는데 2.47%나 올라간 거예요. 여기 보시면 시중은행 대출금리, 채권금리 추이가 쭉 나와 있는데, 자, 한 달 만에 얼마나 뛰었는지 보세요. 비교를 해보세요. 0.3에서 0.074까지. 그리고 혼합형도 마찬가지로 다 올라왔어요. 다 이렇게 다 올라왔습니다. 매수우위 지수, 매매거래지수, 이번엔 부동산을 언급을 해볼게요. 먼저 전국, 자, 8월달이 가장 높았어요. 어떻게 보면은 여름이 제일 뜨겁잖아요. 33.9에서 쭉 내려오더니 전국이 26까지 내려왔네요. 저번 주가 28, 이번 주 26. 낮을수록 매도자보다는 매수자가 유리하다는 거예요. 자, 서울특별시 매수우위 지수 47까지 갔던 게 저번 주 36.9, 이번 주 31.7. 계속 낮아지고 있어요. 그러면 지금 거래가 비싸게 거래되냐 싸게 거래되냐, 아직은 거래가 많지는 않지만 상승 거래가 더 많아요. 왜? 그러니까 주간 시세가 플러스죠. 자, 매매 거래 동향도 보자고요. 매매 거래 지수 지금 전국 보니까 15.4까지 갔다가 10.9로 훅 떨어졌고, 그 다음에 서울 같은 경우는 16.0, 17.4까지 갔다가 8.1로 거의 반토막으로 나버렸네요. 이게 분위기가 안 좋다는 거죠. 그 다음에 서울 아파트 매물은 늘고 거래는 줄고, 아파트 거래량 어떻습니까? 지금 3354, 이게 9월달이에요. 10월달에는 958인데 이제 11월 말 가야 나오니까 대략 한 2500에서 3000 정도 되지 않을까라고 예측이 되네요. 자, 여러분들 이거 진짜 중요해요. 이제 3기 신도시가 됐든 아니면 경기도에 집을 잡겠다. 이거 진짜 중요합니다. 이게 지금 2000년인데 보세요. 22년. 이게 분당입니다. 분당하고 일산하고 비슷하지 않아요? 분당, 일산 비슷하다고 여기 보세요. 이렇게 벌어졌어요. 분당은 강남 3구하고 연결돼 있고, 일산은 너무 멀어 서울에서. 그리고 저기 은평구, 뭐 서대문구 이쪽하고 연결돼 있으니 당연히 못 가겠죠. 여기 보세요. 그것도 동구하고 서구하고 비슷했는데 서구가 더 밀려요. 왜? 동구가 더 서울에 가까우니까. 결국 이것이 시사하는 바는요, 누가 서울에 가깝냐, 누가 강남에 가깝냐. 그래서 이걸 꼭 염두하고 살아야 돼요. 투자 목적으로는. 카카오뱅크 터졌다. 신한은행, 농협. 여기 보시면 자, 지금 상당히 은행권들이 지금 대출 많이 받아먹으려고 용을 쓰고 있는 모습이 보입니다. 은행권과 대기업이 하루가 멀다고 악재가 쏟아지는 상황입니다. 경제위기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지만 아직은 평정심을 잃지 말아야 합니다. 감사합니다.